펀딩으로 주문하면 돼요. 펀딩? 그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리슬 한복을 주문하고 싶을 때마다 펀딩으로 주문하세요 하는데 펀딩이 뭔지 몰라서 당황스러우셨던 분들, 제가 오늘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펀딩이란 크라우드, 대중, 펀딩, 투자, 대중, 투자. 즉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 개미군단들이 모여서 투자를 유치하는 것을 말해요. 신상품이나 기존에 없던 새로운 상품을 출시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이거 새로 개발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 모이세요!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대중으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실현시키는 것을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합니다. 주식에서는 투자를 했을 때 금액이 남으면 그 남은 수익금을 주주들에게 돌려주죠. 이것처럼 크라우드 펀딩에서는 이 아이디어의 응원, 즉 후원을 해주신 분들께 후원에 대한 대가로 이 아이디어 상품을 보내주는 거예요. 점은 첫 번째, 펀딩은 목표 금액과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목표 금액을 달성하지 못하면 실패, 무산이 되는 거죠. 금액도 모두 돌려줍니다. 제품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 프로젝트가 진행될 수도 있고 무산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은 모두 펀딩이 끝난 시점에 물건을 만들어서 보내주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문하면 하루 이틀 만에 도착하는 인터넷 쇼핑과는 달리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두 달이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정확한 날짜, 언제 보내줄게요 하는 이 약속된 날짜가 프로젝트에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걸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전 오픈은 진짜 펀딩을 하기 전에 보여주는 예고편 같은 거예요.
두 개의 프로젝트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 두 번째 프로젝트는 알림 신청이라고 돼 있고 날짜가 써 있죠? 이건 사전 오픈, 즉 예고편이에요. 지금 이걸 누른다고 해서 펀딩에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날짜에 열릴 예정이니 관심 있으면 알람 신청을 해두면 문자로 알려줄게요. 이런 내용입니다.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 날짜가 써있고 밑에 오픈 알람 신청이라고 돼 있죠. 즉 이것은 사전 오픈, 예고편입니다.
알람 신청을 신청을 하면은 실제 펀딩이 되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하는 알람을 핸드폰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잊어버리지 않고 펀딩에 참여할 수 있겠죠? 본 펀딩은 진짜로 시작되는, 그러니까 후원을 하는 페이지를 말해요.
하나 예시로 들어와 봤습니다. 그러면 와디즈에서는 이렇게 남은 날짜, 현재 달성된 금액, 이 밑부분에 있는 펀딩하기.
사전 오픈을 하고 본 펀딩을 하는 프로젝트도 있고요. 사전 오픈 없이 바로 본 펀딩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펀딩으로 유명한 국내 사이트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와디즈, 두 번째는 텀블벅. 펀딩을 하려면 최초에 한 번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필요한 게 본인 명의의 핸드폰 번호와 신용카드입니다. 이 크라우드 펀딩에서는 계좌이체, 실시간 계좌가 안 돼요. 신용카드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핸드폰 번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해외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혹은 외국인 분들은 아직까지는 참여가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저 해외에 있는 사람이고 한국 신용카드 핸드폰이 없는데 펀딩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은 리슬 홈페이지나 채팅방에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첫 번째, 와디즈에서 펀딩하는 방법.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에 펀딩이 시작되면 펀딩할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다 올려놔요. 그래서 그걸 눌러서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나는 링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제품 이름도 모르겠어. 그냥 사진 한 장만 봤어. 그러면 텀블벅인지 와디든지 둘 중에 하나만 확인하신 다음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상단 위 검색란에다가 리슬 검색해서 찾으시면 리슬 이름으로 된 프로젝트들을 이렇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
눌러서 들어가 보면
그리고 밑에 이제 상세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가격이나 구성을 더 자세히 빨리 보고 싶다 하시면 이 윗부분에 있는 리워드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리워드에 이게 뭐 한 개짜리 구성, 두 개짜리 구성, 몇 개짜리 구성 요렇게가 있어서 그걸 보고 리워드 선택하기 요걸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내용을 보다가 이 밑부분에 있는 펀딩하기, 펀딩하기 이걸 눌러서 내가 관심 깊은 상품 구성을 선택, 수량 눌러주시고 윗부분에 다음 단계로 누르시면 안내가 나와요. 첫 번째, 프로젝트가 끝나기 전까지는 예약 취소할 수 있어요. 리워드에 문제가 있거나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환불받을 수 있어요. 단순 변심에 의한 환불은 신청할 수 없어요. 네, 이거 모두 동의 체크하신 다음 진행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배송지 이런 거 쓰라고 나오고요. 전화번호 쓰라고 나오고 여기 신용카드 쓰라고 나오는데 일이삼사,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제 입력해가지고 주민등록번호도 쓰고 다 써서 결제하기 누르시면 끝!
텀블벅에서 펀딩을 하고 싶다. 그러면 리슬 검색하신 뒤 눌러주시고 일단 내용을 봐야겠죠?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내용을 봐줍니다. 가장 중요한 상품 구성은 바로 이 상단에 있는 선물 설명 탭에 있어요. 요걸 탁 눌러주면 가격과 구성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에 넘버링을 해놨어요. D, C, B, A. 나는 어 나는 B 구성을 할 거야. 뭐 이렇게 마음먹었다면 밑에 부분에 있는 후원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B 이걸 주문하시면 되겠죠? 눌러서 선물 선택, 옵션 골라주시고요. 후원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후원하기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확인해 두셔야 될 몇 가지 사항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색깔이나 사이즈를 어떻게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펀딩이 진행되고 있는 기간 동안은 마음대로 옵션을 바꾸실 수 있어요. 이 색깔 골랐다가 저 색깔 골랐다가 혹은 취소했다가 다시 신청했다가 해도 불이익이 전혀 없습니다. 위약금이나 수수료가 발생하지도 않고요. 아직 결제가 진행되지 전이기 때문에 마음껏 고치실 수가 있어서 우선 먼저 내가 원하는 상품을 펀딩한 다음 리슬에서는 시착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 오셔서 꼼꼼히 입어보시고 어울리는 색깔을 다 보신 다음 댁에 돌아가셔서 옵션을 수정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한정 수량 같은 경우에는 어, 입어보고 결정해야지 했다가 수량이 다 끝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리 주문 먼저, 펀딩 먼저 해놨다가 옵션을 나중에 수정하시는 거죠. 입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때 가서 취소를 해도 되니까 먼저 펀딩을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펀딩은 교환 환불이 어렵습니다. 펀딩, 펀딩하기 누르면 뭐 교환 환불이 어려우며 쇼핑하기가 아닙니다. 이런 문구들이 뜨는데요. 아까 앞서서 설명한 것처럼 펀딩은 아이디어에 후원을 해주는, 말하자면 주식 투자처럼 투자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교환하거나 환불하는 게 어려워요. 펀딩의 경우 주문된 수량만큼 생산하는 주문 제작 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 가서 색깔 바꿔야지 하시면 물건이 없어서 교환을 못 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보지도 않고 어떻게 고르죠? 이런 걱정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시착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매장에서 직접 입어보시고 실물을 확인하시고 어, 보신 다음에 안심이 되셨을 경우, 마음에 드셨을 경우 펀딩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제 배송이 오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펀딩은 미리 상품을 막 만들어 놓고 있는 상품을 파는 게 아니라 먼저 샘플을 보여드리고 어, 후원해 주실 분들 모이세요 하고 공동구매처럼 주문 제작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생산 속도가 느려요.
모든 펀딩이 끝난 다음부터 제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적게는 한 달, 많게는 두 달, 뭐 석 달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언제 배송해 드릴 거예요 라고 저희가 약속해 놓은 시간을 확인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어, 나 펀딩했는데 왜 물건이 안 와요? 이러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펀딩은 물건을 만들어서 보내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혹시 펀딩하는 데 있어서 과정을 모르겠어요, 너무 복잡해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리슬 고객센터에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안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어요 하시면 매장에 핸드폰 들고 오세요. 저희가 다 알려드릴게요. 리슬 옷 많이 입고 즐겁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